현재 농촌은 고령화되어 칠십 세 이상 어르신분들이 주로 농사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힘든 농사일에 드론을 접목해 직파 및 방제를 대신함으로써 어르신들께 감사의 인사를 받을 때가 가장 많은 보람을 느끼고 행복한 순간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서부경남 최초로 드론 관련 법인 주식회사를 설립하여 운영하고 있는 엔젤드론 주식회사 대표이사 이진성입니다. 기초 드론부터 산업용 드론까지 드론을 개발, 제작하여 판매하고 있으며, 특히 스포츠 드론과 농업용 드론을 전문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교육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사 차 산업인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던 중 드론 기기를 처음 구입해 취미로 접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필요한 부분을 수리하고 보완하며 신직업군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충분한 요소를 느끼게 되었고요. 그때부터 전문적인 자격증과 기술 및 자료를 수집하고 드론의 활용과 저변 확대를 노력해 오다가 지금은 군사용 드론을 만들고 무기를 만드는 자문위원까지 될 수 있었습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실기평가 조종자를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요. 드론 방역으로는 방역관리사, 그리고 열화상 운용사, 드론 공간정보 운용사, 그리고 드론 스펙트럼 운용사 여러 가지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경험자 성공 지적으로 경험해보지 못한 자의 조언은 성공의 적이다 라는 신념을 가지고 실패와 성공을 경험하는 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그 실패를 한두 번 겪다 보니 어느덧 드론이라는 분야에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경험을 가지게 되어 성공에 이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전에 있어서 그리고 인적 피해나 물질적 피해가 없도록 하는 게 최고 우선입니다. 충분히 안전과 그리고 지식을 갖고 있으면 이 방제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좋은 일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엔젤 드론 방제팀 드미사 방제단의 이사로 있는 신혜리입니다. 어르신들이 논의를 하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희 방제사들이 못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변에 사람이 없는지, 또한 장애물은 없는지, 대표적인 장애물의 예는 뭐 전봇대, 전선, 어, 또는 전신주 이런 게 되겠죠. 그런 거 항상 주의해서 어, 날리셔야 됩니다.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올 때는 약에 대한 농도나 드론을 바라보는 시선에 있어서 많이 흐릿해지기 때문에 방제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그 농주분들과 주민분들한테 충분한 대화로 시기를 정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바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분포하고자 하는 그 구역에서 좀 벗어난 곳에 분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바람이 심할 때도 어, 항상 그 기상을 체크하셔야 되고요.
인력이 투입돼서 직접적으로 어느 한 부분을 방제를 하다 보면은 너무 많은 시간에 그리고 너무 많은 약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우리 기계적인 드론으로 방제를 했을 때는 시간적으로 이십분의 일이면 충분히 가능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드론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음, 드론이 이렇게 비행을 하면서 하향풍을 일으켜서 약재의 분포가 아주 고르게 됩니다. 예, 이 또한 그 전에 그 인력으로 하던 방제 방식에서는 굉장히 획기적으로 변화가 된 거죠.
농촌은 고령화되어 칠십 세 이상 노인분들이 주로 농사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힘든 농사일을 드론을 접목시켜 직파 및 방제를 드론을 대신함으로써 노인분들의 힘든 일손을 덜어드리며 어르신들께 감사의 인사를 받을 때가 가장 보람과 성취감을 느끼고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행복함을 느낍니다. 각 지자체에서 사전에 드론 방제를 하고자 하는 지역민을 대상으로 신청서를 받은 후에 각 지역에 방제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골의 고령인 어르신들은 신청서를 작성하시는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는 서면으로 남는 증거가 없어서 방제를 하고 있으면 어르신이 본인의 논에는 왜 방제를 안 하고 하느냐 하면서 몽둥이를 가지고 <laughs> 오셔서 방제를 해달라는 경우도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어느 어르신은 어, 가을에 추수 기간에 어, 잡아놓았던 메뚜기 같은 거를 튀겨서 어, 한 움큼씩 가져다 주시는 것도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경지 정리가 되어 있지 않는 다랭이 지역과 산악 지역에서는 어르신들이 농사를 짓고 계시는 모습이 너무 힘듭니다. 방제단조차 진입로에는 방제를 하기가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관련 지자체에서 면밀히 조사하여 방제가 어려운 산악지역에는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입로 또한 많이 넓혀주셔서 어르신들이 편하게 농사를 짓고 수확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서 저녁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삼 일가량 비행을 하다 보면 집중도와 정밀함이 많이 떨어질 수 있는데 일 년 농사라고 할 수 있는 주민이나 마을 어르신들께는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내가 일구어 나간다는 봉사의 정신으로 꾸준하게 정밀한 작업을 이어간다면 칠 년을 지속적으로 이어올 수 있는 성공 기업이라고 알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가 자격증은 일 종부터 사 종까지 있는데 최소 이 종은 따셔야 되고요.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드론을 날리기 위해서는 일 종 국가 자격증을 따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방제사들은 다 일 종 자격증을 소유하고 있고요. 그 방제만의 어, 특별한 그 드론 기술이 필요한데 교육기관을 통해서든지 아니면 이렇게 방제단을 입단을 해서 좀 일정 교육을 받아야지만 합니다.
드론 방제사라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없는 직업이기에 드론 조종사의 자부심이 있습니다. 지역의 중요 자원이 되기에 어디에서든 드론 조종사를 알아봐 주시고 추수계절이면 어르신들에게 농사의 결실을 답례품으로 조금씩 받았을 때 그 감동은 받아보지 못한 분들은 절대 느낄 수 없는 기쁨이자 매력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방재단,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드론 산업의 대표 기업으로 우뚝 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나갈 것이며, 드론의 최고 성공 사업가가 누구냐고 물어본다면 저 이진성이라는 이름이 단연 일 등으로 생각나도록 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내가 영리를 너무 추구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방제사는 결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봉사하는 마음으로 한다면 이 방제사는 일 년, 아니 저희 회사처럼 칠 년, 십 년, 이십 년 충분히 더 많은 발전을 줄 수 있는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일단 해보고 몸으로 느낀 다음에 결정하는 게 순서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고 만지고 느껴봐야 하는 직업이기에 과감히 도전하고 실행으로 옮기는 기회를 가지길 미래의 드론 조종사가 될 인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